음식 같은 거. 네, 음식 같은 거. 그래서 이 숨은 눈이라고 하는 어떤 상징성을 좀 생각하면서 오늘 시간을 좀 보내볼까 하고요. 그리고 이 숨은 눈을 어, 정해본 이유, 시 한 편을 고르고 그 안에서 나누고 싶은 구절을 저희가 저쪽으로 자리를 옮겨서 시를 읽는 시간, 그리고 가만히 앉아서 무언가를 짓는 시간을 우리가 한번 마련해 보자.
이게 우리가 꿈에 색이 나온다는 그에 대한 색깔이라는 게 꿈속의 세계나 꿈의 색이라는 의미로.
뭐 항상 그 피는 시기는 있겠지만 상황도 그렇고 언제 필지 사실 모르잖아요. 다 알고
그런 만남이 좀 더 부풀려지는 저만의 상상을 잠깐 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
인생이 다 시지 뭐라고 이제 제목을 지어주셨고,
새순이 올라오면서 사랑원에서 자라고 시드는 일은 계속되고 있구나. 부러질 것 같은 가지들을 부여잡은 손가락들이 언제까지 버틸 수 있을지.
스스로한테 하는 말인 것 같아서 읽다가 이제 되게 저한테 그 장화의 시간이 있었던 게 생각이 나가지고, 나는 종일 책상 앞에 있다. 책상은 조금씩 낡고 있다. 그럴수록 나는 조금씩 커지고 있다. 나의 거인은 빈 책상을 지금 맹렬히 사랑하고 있다.
음.
왜 슬픈지 모르겠는데 읽으면서.
근데 여기 다영 대표님께서도 그렇고, 어? 어떻게 그 바이올린 있는 시를 만났지?
어,
네.
네. 이렇게 얘기하시는 것처럼 어, 진짜 어떠, 어쩔 때는 그런 언어, 문장이라는 것이 내가 예측하지 않는데 훅 온, 만나게 되는 것들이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.
좀 마음 가는 대로, 손 가는 대로 만들어서 정말 나도 뭘 만들지 모르는 그 결과물을, 원단이라는 건 되게 이렇게 잘 늘어나거든요. 그래서 기역자로 생긴 모서리를 직선과 만났을 때 또 어떤 모양이 나올까, 삼각형과 원이 만나면 어떤 모양, 그냥 원단에 원단을 붙이기도 하고, 뭐 바느질 땀이 다 겉으로 드러나게 하시는 분들도 있고, 그러니까 정말, 정말 자유롭게 아무 속박에도 갇히지 마시고 그냥 네, 그 바느질 그 한 땀 한 땀에 집중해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습니다.
또 이것도 인연이니까.
이걸 처음에다가 이미지를 해서 그
그래서 얘네를 이 이렇게 잡고 이 손으로 바늘을 이렇게 쭉 빼면
그리고 워낙 아시, 아시겠, 작업해서 아시겠지만 되게 계획적 인간이잖아요. 근데 저는 완전 이, 이 사람하고 쉽지 않은
그 그냥 그래 잠깐만 이것도 두 줄로 아, 두 줄로 하셨구나. 그럼 얘를 뺄 수는 있네.
그러면은 여기가 서고.
맞아요. 저도 길거리 퍼포머 생활을 오래 했었고, 그래서 되게 즉흥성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
어떻게 되는 거예요?
네.
열려 있으니까.
플랜을 세워가지고 제 나름의 새로운 경로를 만들어가지고 갔던 얘기를 하면 미리 계획을 그 깜짝 놀라요.
저는, 저는 지도는 펴.
진짜 하나도. 그래서 진짜 안.
아니 그거 루시아님 저기 진주 내려가셔서 그럼 뭐 하나 하십시오.
아, 클래식 모임은 책방에서 하고 금요일에.
아, 저녁에는. 드려보면 어떨까 싶어요. 네.
이게 아까
네.
근데 조치문이 그냥 나온 게 아닌 것 같아요.
응?
조치문이라고 옛날 시-, 그 규범문학 있잖아요.
아, 응. 음, 던지고 나와가지고 방황을 십 년 방황했어요.
우와.
내가 뭘 좋아하는지 찾는 거. 그래서 마지막에 배운 거 해가지고 내가 알겠다고 했는데 내가 죽는 줄 알았죠. 그래서 해본 적 경험이 없는 거예요.
네가 일이 아니네.
옛날에 이런 적이 없었으니까.
네.
음. 진짜 우리 신랑인데도 테드로 만들었더라고요.
저도 진주 가자고 할 때 또 남편 걱정.
아, 우리 신랑 안 간다 그러는 거야.
아, 그래요?
아, 그러면 혼자 있으라고 했더니 이게 다
사람이 저는 입장에서 A, B, C, D, E 이렇게 이미지들이 이렇게 있으면 살렸어. 지금까지
정말 뭘 그거 또.
사천
토지 작명도 같이 기획 무료지?
아, 정말요?
왜 갑자기 한숨이.
꼭 가야 되겠다.
네, 힘드네요.
오. 꼭 가야 더
그래도 마무리.
저희는 이제 이 년 차.
이 년 차시구나.
안 그래, 포즈 올 한해여가지고.
어, 오늘 너무 멋있는데요?
진짜.
또 하트야.
어머, 하트야.
음, 그러네.
컬러라고요? 어떻게 이런 기술이.
오, 아, 이렇게.
요, 요, 요런, 요런 식으로 했어.
음.
근데 정말 매번 놀라요.
음, 그러네요.
그러니까 골라주신 천으로 만들어진 그 결과물들을 볼 때마다 색감이랑 그 감각들이 다 다르니까
음, 음,
우리가 나눈 이야기가 이게 자마처럼 있다가 어디선가 피어날지 모른다는 얘기가 되게 좋았거든요. 오늘 만난 시들이 그 짧은 이 지음이 어딘가에서 또 새로운 창작으로 피어나겠지? 이렇게 생각이 드니까.
정말 이번 기획하면서 어, 저는 그냥 또 소름 돋고 오늘 시 만난 것도 너무 좋았고 네, 다 어, 좋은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참여자들이 만드는 시간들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저희 역시도 짓는 시간이 또 다른 자마가 되지 않았을까 싶네요. 예, 그 각자 자신의 계절이 돌아오기를 바라는 마음에서, 그리고 내가 나의 계절이 왔을 때 꽃을 피우길 바라는 마음에서 이 세상에 속하지 않은 것들과 우정을 나눌 차례가 왔고 아침이 왔다. 주워온 조약돌 하나를 꺼내어 마주했다. 돌이 말을 할 때까지.